거룩한 빛이신 하나님, 이 죄 많은 손을 어떻게 감히 하나님께 올릴 수 있겠습니까? 불평과 무의미한 말을 내뱉었던 입술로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원망으로 굳어진 마음, 다스리지 못한 혀, 쉽게 짜증내는 성격, 타인의 짐을 기꺼이 지려 하지 않은 태도, 그러면서도 내 짐은 남에게 맡기려 했던 나, 작은 성취를 지나치게 자랑했던 교만, 아름다운 말 속에 숨긴 부정한 생각, 친절한 얼굴 뒤에 감춘 차가운 마음, 무시했던 기회와 활용하지 못한 재능, 알아채지 못한 사랑과 아름다움, 감사하지 못했던 많은 축복들, 하나님, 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회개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하고 초월적인 분이시면서도 죄인인 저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언제나 기도할 길을 열어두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새롭고 살아있는 길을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자격 없는 자들에게 베푸시는 그 은혜가 얼마나 크신지요. 이제 저의 평안을 찾게 하소서. 자신을 바라보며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피난처를 찾게 하소서. 제 죄로 인한 슬픔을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한 기쁨으로 바꾸어 주소서. 제 마음의 무거움을 사라지게 하시고 새로운 힘과 섬기는 마음을 허락하소서. 오늘 밤 제 자신만을 생각하지 않게 하소서. 저의 걱정과 희망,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생각하게 하시고 그들을 위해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찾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